와, 좀비 스쿠터다. 좀비스쿠터. 옆에 비둘기는 뭐니? 아, 아니, 왔어, 떼봉. 아, 좀 일 좀 하자. 예, 오늘 열한 시에 나왔고요. 배달 가방 여러 번 이렇게 저번 두 개 세팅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 요 위에 피자를 올려야 돼요. 뚜껑 안 닫고 피자 올렸다가 피자, 피자가 물어줬습니다. 누가요? 어느 얼빠리 기사가 그랬대요. 뚜껑 닫아주시고 해야 돼요. 뭐 이런 음료수는, 자, 이런 가격표를 떼고 가격표를 고이 접어서 날아가니까 이거 영수증 없으면 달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여기 앞에 걸으시면 돼. 아, 음료수 또 걸려있네. 여기에 걸으시고, 예? 왔어, 유놈쌤? 이렇게 걸으시고, 본인, 본인 음료수는 여기다가 딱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길거리 방, 방석 앉을 때 알아서도 하시고. 자, Let's get it! 아, Let's get it 누구 따라한 거 아닙니까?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입니다. 표절 논란 아니에요. 네, 드디어 점심시간이 됐고요. 저는 이제 점심시간마다 육회를 먹어요. 왜냐면 육회를 먹어야 스태미나가 올라가기 때문에 야간에 또 한 끼 사 먹더라고. 그러지 마시고 세 시에 육회 한 접시 먹으시고 육회 비빔밥 하나 드시면 열한 시까지 일할 수 있다는 거. 예, 경제적으로 좀 낫죠? 예, 맘대로 하세요. <laughs> 예. 제가 이십 대들에게 부탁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이십 대 때는 제발 배달하지 마세요. 진짜. 왜냐면 이십 대 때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나이야. 그 나이에 배달을 시킨다는 거는, 또 배달을 선택한다는 거는 진짜 너무 국가적으로 에너지 손실이고, 이십 대 때 실질적으로 사망 사례가 많아요. 열아홉, 스무 살 때는 심장이 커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막 탄단 말이지. 그러니까 좀, 좀 나이 들고 할 거 없잖아. 나이 들고 배달하라고. 나이 들고 좀. 나이 들고 운전할 줄 알면 할 수 아는 게 배달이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십 대들에게 진짜 그냥 배달 시장 또 껴들어서 뭐 나랑 경쟁하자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십 대 초반에서는 이, 그러니까 스무 살, 스무 살 그 꽃다운 나이에는 그냥, 그냥 아무거나 하세요. 그냥 뭐 좋잖아. 도전할 수 있는 나이잖아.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저는 이십 대 때는 배달 안 하기를 바래요. 제가 이십 대 때 배달 시작해서 지금 마흔여섯 까지 배달하고 있어요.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말리고 싶어요, 요즘은 진짜. 아무튼 갑자기 얘기가 산으로 갔네.
기사님 열무김치 좋아해요?
예, 좋아요.
열, 열무 드려도 되죠?
예, 예.
여기가 숭인로 이 길 삼십인데 광수육회 치면 딱 종암점하고 기름점만 나와요. 근데 오 점 영이에요, 광수육회. 오 점 영을 한 달 유지하는 거 어려운 거 아시죠? 엄청 어렵습니다. 왜냐면 댓글에 너무 배달이 늦어요. 한 번 딱 나오는 순간 사 점 구로 떨어져. 그래서 오 점 영이 별로 없더라고요. 중국집도 별로 없어. 여기까지.